새정치민주연합은 8월 국회를 조건부 국회, 빈손 국회로 만들지 말라라는 내용입니다. 지난 28일 오전 예정되었던 국회 본회의가 새정치민주연합의 약속 깨기로 무산되었습니다. 9월 정기국회를 하루 앞둔 오늘 본회의를 열어 주요 현안을 처리하지 않으면 8월 국회는 조건부 국회, 빈손 국회의 오명을 씻을 수 없습니다. 오늘 본회의가 열리지 않으면 결산 처리는 법정 시한을 넘기게 되며 정치개혁특위의 주요 논의의 지연 그리고 대법관의 공백 상태를 맞게 됩니다. 여야 합의에 의한 국회 일정인 28일 본회의 무산은 새정치민주연합이 뜬금없이 조건부로 들고 나온 특수활동비 소위 구성 요구로 무산되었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이 주장하는 소위 구성을 통한 특수활동비 집행 실태 보고는 현행 법률을 위반하는 것입니다. 즉 특수활동비는 국회법, 국가정보원법, 예산회계특례법, 공공기관 정보공개에 관한 법 등에서 비공개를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특수활동비는 기밀 유지가 요구되는 정보, 사건 수사, 기타 이에 준하는 국정활동에 직접 소요되는 경비입니다. 특히 국가정보원과 경찰청의 정보소관, 국방부 기무사령부 등 정보와 치안, 사법부 등 정보 파트의 정부 특수활동비는 국가안보와 국민 안위와 관계되는 것입니다. 이를 모를 리 없는 새정치민주연합은 국가안보와 국민 안위보다 자신들의 정치적 입지가 중요합니까? 국정원 해킹 의혹을 밝힌다 하다가 더 이상 밝힐 것도 없는 빈손 상태가 되자 특수활동비를 들고 나와 정치 공세를 펴고 있다는 의혹을 새정치민주연합은 받고 있습니다. 정개특위 활동 시한 역시 8월 말로 오늘 본회의가 열리지 않으면 여야는 정개특위에서 주요 논의를 이어나갈 수 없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은 총선을 7개월여 남긴 지금 선거구 획정과 선거제도 등 시급한 문제를 다룰 국회 정개특위 공백 상태를 만들 것입니까? 국회 정개특위의 공백 상태는 국민의 선거권과 피선거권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주요 사안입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은 국회 정개특위 연장안 내지는 재구성 처리를 위한 본회의에 조속히 임해주시기 바랍니다.
이기택 대법관 후보자 임명 동의안 역시 특위 결과보고서 채택과 본회의 의결을 조속히 처리하지 않으면 대법관의 공백 상태를 맞게 됩니다. 이기택 대법관 후보자에게 결정적인 결격 사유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대법관 구성의 다양성을 언급하며 청문회 보고서 채택을 거부하고 지연시키는 새정치민주연합은 입법부 기능에 의해서 사법부 기능까지 마비시킬 생각입니까? 그러다 보니 새정치민주연합은 한명숙 전 의원 대법원 판결과 연관하여 대법관 후보자 임명 동의안 처리를 지연시킨다는 의심과 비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은 입법부의 주요 기능인 결산안 처리, 그리고 사법부 기능을 위한 대법관 임명 동의안 처리, 그리고 국민의 선거권과 피선거권 확보를 위한 정치개혁을 위한 정개특위 연장안 처리를 위해 본회의에 조속히 조건 없이 책임있게 임해주시기 바랍니다. 더 이상 8월 국회를 빈손 국회로 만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한 새정치민주연합은 9월 국회 역시 조건부 국회로 만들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